아, 역시 또, 역시 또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 있는 게 오늘 컨디션이 좋으신 건지, 차가 좋은 건지, 차가 마음에 드는 건지.
네.
<laughs> 음.
저 이 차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요?
아, 의상부터 코드가 확 맞았었어요.
아, 근데 제 차 같아요.
네.
지금 몰고 있는데, 오, 되게 안정적이면서 잘 나가가지고.
어, 네네.
아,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작은 차여가지고 시야 확보가 좀 걱정이 됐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네네네.
예. 그리고 전반적으로 지금 컴포트 모드인가요?
네.
음,
어떠세요? 요 모드에서는?
어, 그냥 안정적이거든요. 이게 그 네 가지 모드가 있다고 알고 있는데 한번 스포츠 모드로 바꿔주시겠어요?
음. 자, 싹 바꿔드리겠습니다.
네.
뿅. 소리 또 살짝 달라지잖아요.
아, 그쵸, 그쵸.
예.
어, 이게 이 전반적인 외관하고도 스포츠 모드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
아, 오, 확실히. 근데 되게 시끄럽다.
<laughs> 스포츠 모드니까 약간 그렇긴 한데, 어, 이 a two 요 요 아래급 그 모델도 약간 시끄러워요.
네. 네.
그래서 소음에 대해서 조금 평이 조금 낮은 건 사실입니다.
음, 무엇보다 풍절음이, 아, 이게 잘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음, 소음 문제는 한번 에코로 한번 바꿔볼게요. 소음이 약간 알피엠이 좀 떨어지면서 어, 좀 조용해질 겁니다.
네, 그렇네요.
예.
어,
예. 그리고 요거 이제 정보로 들어가면요,
네.
밟을 때마다 이렇게 토크, 배터리 저항, 출력 왔다 갔다 하거든요. 예, 이런 게 있고, 차량으로 들어가면 이제 가속 페달 밟으시면 올라가잖아요.
음, 네, 네. 아, 그렇네.
예. 예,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 밟으면 제동력이 얼마나, 어, 발휘가 됩니다.
와, 내 차의 상태를 운전하면서도 계속 확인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네요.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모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계속 그래프가 역동적으로 바뀌기 때문에 재미가 있어요.
음, 그렇네요. 음, 근데 지금 이게 이백이십오 마력?
이백이십사 마력. 네.
이백이십사 마력. 아, 이 차 정도 크기에 이백이십사 마력이면 좋은 거 아니에요?
충분하죠.
그쵸, 충분하죠.
충분해요. 예, 예.
어.
그리고 저는 이게 제가 알기로 백 킬로미터까지 가는데 육 초 정도 걸린다고 알고 있는데
그렇죠. 육 점 삼 초 브랜드가 밝힌 수치는요.
이게 확실히 제가 느꼈을 때 비엠더블유랑 비교했을 때 벤츠는 이 가속 페달을 밟을 때 그 무게 묵직함이 더 느껴지거든요.
네. 음.
벤, 그러니까 비엠더블유는 가벼운 대신에 쭉 눌러야 갑자기 확 가속이 돼요.
네. 네네네.
근데 그 가속될 때 그 스릴감이 되게 마음, 그러니까 마음을 막 이렇게 전율이 느껴지게 만드는 것 같고, 이 벤츠 같은 경우에는 그냥 천천히 천천히 슬슬슬슬 올라가고 그다음에 가속 페달을 또 무겁게 밟히는 그게 약간 특징인 것 같은데.
음. 음. 맞아요. 네네네. 음, 약간 브랜드의 철학에 따른 차이겠죠. 그런데 아마 이, 이 차의 최상급 모델인 에이엠지 사십오를 타시면 또 생각이 달라질 게, 그 차는 삼백팔십칠 마력이에요.
네, 네. 아,
그 엔진을 단 해치백을 제가 스피드웨이에서 탔었거든요.
네. 어, 네.
서스펜션도 단단하고요. 정말 죽입니다. 그러니까 그 차는 또 팍팍 튀어나가요.
어, 아, 그래요?
네네.
어.
승차감은 좀 어떠세요?
승차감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쵸.
안정적인 것 같고, 부드럽고, 무엇보다도 이게 가솔린 차여서 그런지 부드러움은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근데 제가 아까도 얘기를 했는데 시트 포지션이 저한테는 조금 높게 느껴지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아까 조절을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이 앞쪽만 이렇게 사선으로 움직이고 뒤쪽 엉덩이 부분은 움직이지 않는 것 같아가지고.
아하. 예. 예. 예, 예, 예. 음. 그게 아마 지금 계속 유현 씨가 눈여겨보시는 일 시리즈하고 이제 이 차의 차이를 보면 일 시리즈가 조금 더 약간 시트가 파묻히는 느낌이죠.
네. 맞아요.
그쵸. 예.
네, 맞아. 그, 예, 그 안락함이 안 느껴져요.
그래서 그러실 거예요. 예.
왜 그러지?
예.
예.
사실 이 시트는 제가 보기에도 조금 이렇게 파묻히는 느낌이 없고 시트 쿠션 자체가 작아요.
음, 음,
앞도 그렇지만, 아, 뒤도 그렇지만 앞도 그렇고, 그래서 딱 이렇게 파묻히는 느낌보다 약간 걸터 앉은 느낌?
네네. 음, 맞아요.
예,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근데 그 와중에 이 사이드 미러 왜 이렇게 귀여운 거예요?
이쁘죠.
<laughs> 네, 아, 네.
그 여기서 보이는 게 그리고 빨간색이라서 계속 아, 유현 씨하고 너무 잘 맞는다.
그러니까요.
유현 씨가 이제 블랙하고 레드 딱 그 컬러인데 그 조합이잖아요.
네.
아, 유현 씨가 이 차 이게 모델 하셔도 <laughs> 예.
네. 그러게요. 좀 안 써주나? <laughs>
아, 아, 제가 너무 부러워가지고 빨리 앉았는데, 야, 이거 유현 씨한테 어울린다고 아까 그러셨는데 이게 내 차 같은데.
네. 아, 근데 옆에서 이렇게 보니까 이거는 정말 운전자를 위한 모든 게 진짜 세팅이 대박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맞아요.
그냥 디자인적으로도 누가 앉든 너무 멋있어 보일 것 같아요. 일단 여기가 너무 화려하기 때문에 네, 센터 fascia 쪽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와, 운전하는 사람까지 멋있어 보이는?
음, 그렇죠. 말씀하신 요, 예. 말씀하신 부분이 요 부분이 확실히 이제 경쟁차보다 앞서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런데 개인적으로 너무 운전자 중심인 거 아닌가라는 생각은 들어요. 제가 왜냐하면, 네.
아, 그거, 그거 맞아요. 맞아.
왜냐면 제가 앉으면서 아까 깜짝 놀란 게 지금 이거 시트 조절하는 게 다 수동이에요.
예.
아하.
아, 네.
이게 해외에서는 옵션 고를 수가 있는데 국내에는 안 들어와요.
음.
그래서 그 무엇보다도 앞뒤 조절은 여기 레버를 이렇게 하면 되는데 등받이 각도 조절할 때 다이얼식, 예, 그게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니까요. 음. 음.
근데 저는 뭐 말씀하신 김에 이제 실내부터 제가 한번 평가를 해보면, 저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 경쟁차에 비해서 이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화려하고 운전자 중심이고, 그래서 이제 저는 사실은 남의 차를 얻어 타는 것보다는 제가 운전할 일이 많잖아요.
네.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아, 그쵸. 음, 음, 음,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볼 때는 별 네 개 반을 주면 적당할 것 같은데, 뭐 동승자나 뒷좌석에 많이 타는 분들 입장에서는 뭐 생각이 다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음.
유현 씨는 어떠세요?
저도 네 개 반인데요. 저는 딱 이제 겉 외관이랑 이 실내 딱 들어와가지고의 요 여기만 봤을 때는 무조건 별 오 점이다.
어,
난 열 개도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네네.
아, 근데 막상 딱 이렇게 뜯어서 보니까 뒤에 이제 송풍구 없는 것도 그렇고 앞쪽에 이거 수동인 것도 그렇고 아, 약간 불편함이 있어서 이게 또 이런저런 뭐 옵션을 추가하다 보면 오천만 원대인 거잖아요.
음, 그렇죠. 네. 음, 네네네.
근데 오천만 원대에서 여기 앞에 운전자 중심의 디자인은 예쁘지만 그 외 부분은 너무 힘이 미약하다, 힘이 딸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을 약간 점수를 낮췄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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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별 네 개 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뭐, 여러 가지 그런 장비를 가격 대비 얘기했을 때 말 나온 김에 두 번째로 이제 가성비를 한번 살펴보면, 이 차는 어, 사천육백팔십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거기에 어, 커넥트 패키지, 그러니까 뭐 애플 카플레이 아니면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또 무선 충전 장치가 왜 또 이 옵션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런 거, 예, 그런 거 백육십칠만 원, 그다음에 럭셔리 패키지 이백팔만 원 하면 오천만 원 넘어가고, 또 거기에 이제 외부 스타일 패키지가 또 있어요.
음. 음. 그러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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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거 더하면은 대략 한 오천이백만 원대 되는데, 아, 그래서 거기서 약간 이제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오천만 원이면 정말 우리 선택지가 많잖아요.
음. 그니까. 음.
기본적으로 뭐 제네시스 지칠공도 있고, 뭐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도 있고, 그래서 조금, 어, 눈높이를 낮춰서 이제 기본적인 모델 고르면 벤츠 C클래스도 가능하고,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다른 평점보다는 가성비는 조금, 조금 아쉽지만 세 개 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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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비는 어느 정도 나오는데요?
연비는, 연비는 이제 고속도로에서는 십삼 점 오인데요.
네. 네.
시내에서 십 점 사입니다. 십 점 사면 어, 약간 이게 아반떼 크기인데.
아. 음. 그니까요.
<laughs> 음, 그래서 연비도 사실은 이제 뭐 세 개 반 정도 저는 주면 좋을 것 같고, 그렇지만 어, 전반적으로 뭐 도심, 고속도로, 복합해서 a 이백이십, a 이백이십이 이거보다 어, 리터당 일 킬로미터 정도가 더 많이 가요.
예. 아, 음, 음.
예, 그러니까 그거는 또 평점이 더 높겠죠.
아. 어, 저는 a220 할래요. 만약 둘 중에 고르라고 한다면.
아, 안 그래도 유현 씨가 요급 차를 계속 지금 눈여겨보고 있어가지고 거의 계약서 쓰기 직전이잖아요.
예. 음,
그런데 굳이 A클래스를 산다고 그러시면 저는 에이 이이공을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네. 음,
유현 씨가 뭐 엄청나게 뭐 밝고 이런 분은 아니니까.
음, 음, 음,
예. 아, 우리 그, 그거 해야 되겠구나. 그 외관 평점을 해야 되는데 유현 씨가 몇 개를 줄지 궁금하네요.
음.
나는, 나는 외관 평점 별 네 개입니다.
전 다섯 개. 아까, 예, 아까 제가 살짝 얘기했는데, 외관만 봤을 때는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어,
특히 저는 무조건 이 차라면은 이 색상, 레드.
음, 음, 아, 레드 잘 어울려요.
네.
맞아요.
너무 좋아요.
흰색도 제가 봤는데 흰색은 조금 그냥 평범해요. 그러니까 이 차가 좀 색깔을 많이 타는 차입니다.
음, 음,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확실히. 예.
예, 차의 색깔에 따라서 인상이 확 달라지는 그런 차.
음. 와, 근데 저는 아까 이 와이드 스크린 있잖아요.
네. 예, 예.
여기에 그 햇빛을 막아주는 쉐딩 기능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그게 아쉬웠는데 지금 계속 보는데 해상도가 좋은 건지 전혀 문제가 없어 보여요, 저는.
네네네. 맞습니다. 문제는 없는데 또 약간 그 제가 또 옛날 사람이잖아요.
예. 네.
라떼, <laughs> 라떼 이즈 뭐 이런 거 하게 되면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좀 운전자의 그 어떤 시선을 집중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쭉 이어져 있고 하우징이 없으니까 뭔가 좀 약간 시선이 분산되는 느낌?
음, 네. 아,
예, 그래서 약간 덮는 게 저는 좋은데 뭐 말씀하신 대로 그런 부분들을 이런 아주 높은 해상도가 커버를 해주니까요.
어,
큰 문제는 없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이 앞으로 나올 또 버전들은 그러니까 지금 신형 S클래스가 데뷔 직전인데 그거는 되게 특이한 게 테슬라 스타일의 그런 이런 센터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길게 있고요.
네, 네. 그래요?
이만해요.
오, 의외네.
이만하고 가운데 요 앞부분은 요거보다 한 삼분의 이 정도?
어, 네.
요만하거든요. 아주 필수 정보만 여기에 넣고 나머지는 다 여기서 터치로 조작할 수 있게 이런 버튼도 없습니다.
아,
아예.
아, 음,
그래서 제가 보니까 신형 C클래스도 그렇게 비슷하게 디자인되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아마 이 다음 버전의 A클래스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음.
아, 근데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근데 이 터치가 보편화되진 않았잖아요.
예. 아, 조금 장단점이 있죠. 불편한 것도 있고.
예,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고장이 났을 때는 참 어떻게 해야 하나.
그게 제일 문제예요.
그런 부분이, 예.
우리가 터치 디스플레이를 늘 얘기하지만 정말 그 하나에 몰아넣을 수 있고 보기도 좋은데 이게 이제 과연 내구성이 얼마나, 예.
음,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버튼도 고장 안 나리라는 법은 없지만 이런 거는 그냥 버튼 고장 나면 요 부분만 갈면 되는데 이 큰 터치가 고장 나면 수리도 문제지만 그게 고장 났을 때 전체가 먹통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음. 하나를 다 뜯어야 되는 건지. 음.
예, 그게 사실은 가장 큰 문제예요.
아, 어, 그런 문제죠.
그래서 이렇게 가속 상태에서 이렇게 흔들어 보잖아요.
어,
네, 해보면 막 흔들어 보면 이 정도면 괜찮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더 안정된 걸 원하잖아요.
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에이엠지 사십오.
아, 어, 아, 저는 지금 막 흔드셨는데 크게 뭐 별로 불편하다, 불안하다라는 느낌 없었거든요.
그러면 정말 단단해요. 음.
그리고 저 무엇보다 지금, 지금 눈에 띄었는데 이 손잡이 옆에 잡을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이거 딱 좋죠.
네, 너무 좋은데요, 이거?
예. 요거 없어도 여기 잡으면 딱 좋아요.
네, 여기보다 저 여기가 좋은데요?
네, 이게 타고 내릴 때도 뭐 쓰는 거지만 평소에 이렇게 잡으면
어, 음. 여기다 딱 이렇게 팔 기대놓고 딱 잡고 있으면 되게 안정적이다.
네네네. 네네.
어. 자, 그러면 그리고 지금 막 달려보니까 엔진도 한번 평가를 해봐야 할 것 같은데, 어, 저는 나쁘지 않거든요.
음. 음.
어, 그리고 뭐 출력이나 마력도 이 차 등급에 맞게 그래도 효율성을 좀 높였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네네. 저는 이제 에이 이십도 타봤잖아요.
네.
그 차를 솔직히 조금 실망한 게 이렇게 일상적인 가속에서는 괜찮은데 풀 가속을 하면 그 차는, 이 차는 지금 이렇게 밟는 대로 나가는데 그 차는 밟아도 조금 소리가 좀 먼저 커지는 경향이 있어요.
음. 네. 음.
삼십사 마력의 차이가 거기서 오거든요.
아.
근데 이 차는 그러면서 괜찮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거는 엔진은 별 네 개.
오.
음.
저도 엔진 별 네 개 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승차감 면에서는 뭐 소프트한 거랑 단단한 거를 조화를 잘 시켰어요.
음.
그래서 어 뭐 서킷 가서 레이스하지 않는 이상은 이 정도 서스펜션이면 뭐 괜찮은 세팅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뭐 이 승차감과 서스펜션은 그것도 뭐 별 네 개 정도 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저는 아까 제가 잘못 느꼈을 수도 있는데 약간 이렇게 회전하는 구간에서 understeer가 살짝 발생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음, 아무래도 그게 이제 이게 사륜구동인데 전륜 기반이잖아요.
그, 네.
그러니까 전륜구동의 성질이 더 강하게 남아 있어요.
음. 아.
전륜구동은 기본적으로 understeer 성향이 강합니다.
어.
그리고 사실은 그 understeer가 어느 정도 있는 게 그 안전운전에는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understeer를 컨트롤하기가 더 상대적으로 쉽고, 유현 씨가 왜, 예, 예, 그렇죠.
아. 네, 비엠더블유 드라이브 센터 갔다 왔죠.
예.
속도를 과속하던 거를 감속시켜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언더스티어의 대책 방법.
예. 야, 이거 전에 진행할 때 이런 얘기 안 하셨는데 갔다 오셔서 벌써 얘기하는 레벨이 달라졌어.
네. 그, 으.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어, oversteer는 굉장히 좀 약간 고난이도의 테크닉이 필요한데 상대적으로 understeer는 조금 그 쉽습니다.
네. 음.
컨트롤하기가. 예. 그래서 사실 이 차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어, 다 좋은데 연비 조금 아쉽고 가성비 조금 아쉬운데 그 부분을 에이 이백이십이 메꿔줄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선택지를 굉장히 넓혀놨기 때문에 예, 그 부분은 본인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아. 그렇네요. 어, 좋네. 음. 음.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A클래스가 뭐 해치백, 세단 요런 종류의 어떤 선택지도 있지만 이이공, 이오공이 어, 뭐 서로 부족한 점, 아쉬운 점들을 잘 메꿔줄 수 있게, 그리고 또 이제 본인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가지고 아, 전반적으로 벤츠 A클래스 괜찮네요.
음, 음, 맞아요. 음. 네, 오늘 시승 요 정도로 해서 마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가 구독자 만 명, 십만 명 빨리 될 수 있게 <laughs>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부탁드려요.
음, 음, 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